천천히 저를 다시 돌려주세요. 그렇죠. <laughs> 그렇지, 좋다. 오케이. 바로 내려주시고, 신부님은 앞쪽으로 5cm 정도만 움직일게요.
안녕. 맞지, 맞지.
어떻게 왔어?
어?
되게 막 장난 아니더만. 우리가 겨우 봤어.
어. 아, 그 공시장에 대고 경, 나 데려다 줘가지고.
어. 아, 진짜?
어. 그래서 뭐, 어떻습니까, 지금 기분이?
신부님 너무 가셨는데, 앞으로.
아, 지금 너무 정신이 없어요.
제정신인 것 같은데, 지금?
진짜 아니야.
어, 생각보다 제정신인데?
아, 그래?
어.
어우, 씨. 지금
축하해요. 이뻐요.
신부님 고개만 돌려서 저
사회자 연락이 안 돼.
어?
사회자 연락이 안 돼.
두께는 저쪽으로.
아, 진짜? 갑자기?
어저께부터.
아, 그래? 일단은 인원은 많아.
하나, 둘.
아, 이놈 뭐야?
어, 일단 경- 지금 미리 도착해 있고, 그 다음에 <laughs> 지금 다 왔는데 주차만 하면 되거든?
한 번 더, 하나, 둘. 고개 조금만 더 돌려주세요.
아, 그래. 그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어, 완승이.
사회 이거, 그건 있어?
이 스크립트 있지?
그렇죠.
아, 그래?
자, 하나,
아!
아, 여기서 줘.
둘.
줘?
맞아. 어.
그 상태에서 신부님 왼쪽 어깨 쪽으로 한번 살짝 가볼게요.
아!
왼쪽 어깨로 갈게요.
스크립트를 여기서 뽑아야겠다, 그러면.
어, 스크립트 여기서 뽑아도 돼.
어깨 내리지 않으셔도 돼요.
내가 한번 볼 수 있나? 혹시나 만약 안 오면은.
시선만 툭. 그렇지.
아, 10시 도착, 10시 반 도착한대.
아, 그래?
10시 반.
그럼, 아, 그럼 문제 없어.
그렇죠.
왜, 왜 전화 꺼놨지, 근데?
카메라도 한번 봐주시고, 그렇지.
어, 그래? 그래.
두께 향기도 한번 맡아볼게요.
용영, 인터뷰, 인터뷰. 예. 자, 이제 가기 직전 상황인데, 어떻습니까?
그렇지. 아, 향기가 너무 좋다.
어, 음, 잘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두께 내리면서, 그렇죠. 다시 카메라 한번 살짝.
이게 난 이걸 두 번 하시는 분들은 정말, 두 번 하는 분들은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아, 잘하셨어요. 이쪽으로 보실게요.
아, 그래요?
두 번, 예, 이건 두 번은 못해요.
준비, 준비하다 지쳤으시네?
아, 두 번은 못해요. 이거는 정말 두 번 하면 큰일 납니다. 대단한 거예요, 진짜. 대단한 체력과 대단한 인내심, 어, 엄청난 약간 도를 닦으신 분들이죠.
네. 아, 그래요?
네.
신랑님,
네, 네.
화이팅!
이쪽으로 보실게요.
준비 잘해.
여기서 신부님하고 마주보고 쓰실 거예요.
응.
네. 신랑님, 신부님 뽀뽀도 한번 할게요. 하는 느낌만 내면 돼요. 신부님 조금만 더 좋아해 주세요. <laughs> 그렇지. 입맞춤. 그렇지. 그대로 잠깐 유지. 그대로 유지. 상태로 게임 들어갈 겁니다.
형 사회 누가 보는지 알아요?
어, 모르겠어. 근데,
난 형이 볼 줄 알았어.
나? 아, 난 돈 받는 거 해달라고.
와.
변해도 난 언제나 내 곁을 지켜주는 네가 있어서 참 다행이야. 고마워. 사실은 고민했었어. 난 두려웠었나 봐. 너의 표정이 어떻게 변할지 난 궁금해. Oh, yeah. 나는 사랑합니다.
신부님 피하지 말고. 하나, 둘, 셋.
너무 예뻐요. 축하해요. 나 영상 다 찍어놨어, 형 노래하는 거. 꼭, 꼭, 꼭 올려줄게요.
다 끝났습니다.
네, 끝났어.
아, 마음이 어떻습니까?
어, 후련하네. 이거 되게, 시간 되게 빨리 간다.
후련해요? 아, 시간 빨리 가죠.
어.
어, 고생했어요. 어, 앞으로는 뭐, 꽃길만 남았습니다. <laughs> 아니에요. <laughs> 신혼여행 가서 뒤풀이 잘하고 쉬고.
고맙습니다. 참석해줘서.
어, 음, 그래요. 고생했어. 좀 이따 정산할 때 봅시다.
네.
아, 올 거예요? <laughs> 가지고 지금 어 힘들어요. 이거 죽겠다 이거.
오늘은 경수도 가지고
형한테도 여전하시는 게 형 여전히 형 허우대가 너무 예.
어, 네?
아 예전에도 형 진짜 어,
정말
와 키가 커.
이거 뭐냐.
좋은 말이니?
너무 많이 진짜 허우대가 멀쩡해? 네, 허우대 멀쩡해. 그렇게 말하지 않지 않나요?
아, 돈 세는 거 힘듭니다.
돈 열심히 우리는 이렇게 여기다
돈 세는 거 생각보다 힘들어요.
왔어. 형 안녕하세요.
그 어떻게 뭐 좀 힘드신가요? 뭐 소감 좀 얘기해 주시죠.
아니에요 이거 뭐 아까 틀릴 뻔했어. 뭐 안 틀렸어. 만 원이 비는 거야 다시 했더니 맞더라고.
아, 만 원이 비었어? 내가 잘못 썼나?
아니에요.
음, 아, 굉장히 고생 중이시고요. 네. 뭐, <laughs> 그, 용이 형 결혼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안 시키면 안 돼요.
지금,
아, 몇 년간의 연애죠?
왜, 어, 거의 10년 다 된 것 같아요.
10년, 10년이면 이미 부부 아닌가요?
예.
비혼주의자라며.
아, 비혼주의자. 여기, 여기 지금 비혼주의자들 있습니까?
여기랑 저랑 비혼주의자예요.
아, 또, 저 삼국지 한번 갑시다.
지금까지 도원 결의를 매- 맺으셨대.
<laughs> 삼국지로 한번 가요. 아,
강제적 비혼입니까? 아니면 자발적 비혼입니까?
자발적이죠.
자발적입니까? 어, 안녕하세요. <laughs> 를 만나보신 소감 어떠십니까?
아, 굉장히 기쁘고요. 아, 꼭 악수를 해야 됩니다.
아, 우리.
<laughs> 구독자라고 밝혀주시고.
구독자 둘이 악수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아, 구독자.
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컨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컨텐츠를 만들고 있어요.
걔가 키가 오피셜 170에 몸무게가 이제 70이 조금 안 됩니다.
네. 그러면 오피셜 말고 비공식적으로 얼마입니까?
에라이.
67? 67?
아니야. 그거보다는 큽니다.
아, 그거보다 커요?
제가 용용보다는 커요.
아. <laughs> 이거 아주 의, 의심병 환자야, 환자. 이거 이 두 개 아주. <laughs> 밥 먹을 때도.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지금 막 정산을 끝내고 보부상 매드님 가방에서 마스크가 나왔습니다. 역시 없는 게 없어요.
없는 게 없어요.
어.
어.
아, 정산.
가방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 가방인데 나 캐리어가 있어.
캐리어가 있어?
응.
거기다 놓으면 되겠다.
아, 너 이렇게 잘 어울리는데, 어?
어, 오늘 이거 이렇게 아주
옷이 이제, 와, 씨. 맨날,
내가 이, 이런
오늘 온
어, 모델하지, 모델을.
피지컬이었으면은, 그래, 내가, 어?
어, 어.
어, 내가 말이야, 어? 어, 한때 말이야, 어?
어, 이렇게 두 유부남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은 못하겠다. 어, 두 번은 못해.
두 번을 못해? 아 그래도 그래도 되게 정신이 멍하지는 않던데 그냥
아, 두 번 못해.
그러게.
어
멍해 보이지 않아.
어, 그렇지 않고 그냥 시간이 되게 빨리 지나가는 느낌.
되게 여유로웠어 저희 어, 와이프분도 되게 여유로웠고
어, 여유로워.
응.
보통 저럴 때 막 눈물을 흘리거나
아, 울었어.
어.
울었어?
어.
아, 근데 못 봤네.
아, 나 아까 많이 울더라고.
아 그래?
부모님 그 입상하고 막 이럴 때.
어 잘하셔야 됩니다.
잘해야 돼, 임마.
어, 지금 오늘 지인 중에 3분의 2가 나도 아는 사람이야.
그 지금, 어?
이거
돈 받는데 이게 뭐야? 누구 결혼식이야, 이거? 뭐, 이씨.
아 여기 또 우리 또 잘 도와줬던 우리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일단 반전에 와가지고, 아, 옆에서 또
아, 아, 아.
이렇게, 이렇게 키가 큰 사람들 또 따뜻해요.
보조를 많이 했지. 아, 따뜻해요.
그치 아 그치 그치
저도 사실 조금 키가, 키가 큽니다.
로버트.
어, 너무
아, 아우, 아우, 종아리야, 아우, 종아리야.
네 맴인가요?
이런.
어쨌든 축하드리고 괌 잘 갔다 오시고 별 사고 없이 싸우지 말고 잘 갔다 오세요.
고맙다, 고마워. 아, 고맙습니다. 네네.
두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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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시- 신혼여행을 못 타고 갈 거야?
하는 얘기 되는
나 그냥 그, 아니, 아니.
택시?
저기, 아니, 차, 다 차.
버스? 오늘 수고해주신 기투님 안녕하세요.